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낚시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 뭐야 뭐야 화살표가 떠있네요. 쭉 가보면 오, 아저씨가 생겨져 있다. 로드니씨. 네. 네. 뭐, 오, 뭐, 낚싯대 줬다. 자, 이제 뭐예요? 어, 물고기 세 마리. 섬에 널리고 널린 게 물고기니. 오, 낚싯대. 초보분들이 아주 많네요. 마우스를 클릭하여 좋은 시도였어요. 하지만 낚싯대 떴었다. 멈췄어요. 오, 계속 클릭하면 되는 건가? 클릭, 클릭, 클릭. 나와라. 나와라, 물고기야. 오, 숭어 나왔다. 오, 진짜 조그매. 아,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 오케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오, 좀 빠르다. 음, 똑같은 건가? 여러분, 여러 가지도 있나요? 조심조심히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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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흔치 않음? 뭔가 안 좋은. 그리고 보니 이거 물고기 동강 같은데? 고대 강가. 와, 엄청 많다. 어, 이건가? 잭슨, 잭슨 항인가봐요. 그러고 보니 이쪽 지도도 있는데? 아, 지도. 던져! 띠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된다. 여러분, 갑시다. 끝까지. 오, 저쪽에 초보분들 계시네. 야, 가클. 오, 오, 됐다. 오, 이렙 됐어요. 이제 가면 되는 건가? 태문이 자꾸 왔어요. 네. 캐스터? 어? 캐스터에게 잡은 물고기 팔기. 뭐야, 이거 대형이다. 와, 진짜 조그맣다. 여러분, 진짜 조그매요. 네. 네. 모두 팔아. 팔았다.
팔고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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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핀의 낚시용품점으로 가서? 이쪽에 핀이라고 써있네. 낚시용품점. 네. 네. 오. 아, 비싸다. 오, 성공 퀘스트. 어, 수족관 방문하기? 수족관이 어디지? 아, 맞다. 여기라고 했어요. 여기, 여기. 응, 내 수족관이다. 어, 오. 뭐야, 그냥 끝난 거야? 오, 수족관 꾸미기. 오. 그런데 요, 여기에 뭐가 있는데? 오, 오십 원. 이런 건 뭐지? 오. 아, 낚싯대 같은 걸 살 수가 있구나. 그럼 이건 뭐야? 이 가방은 또 뭐고? 흔함이네. 그 다음이 뭐였더라? 데코드 보트카게? 아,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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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여러분, 여기에요. 어, 이거 왜 던져? 오. 아니, 아니, 아니야. 오, 나무 낚싯대. 오, 꾹 누르면 폼 잡을 수 있다. 슉? 미션 다 끝냈지 않았나? 오, 다 끝냈다. 그, 로드니 씨의 집으로 갈게요. 어, 뭐야. 그냥 퀘스트였어? <laughs> 이런 거 하면, 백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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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마리를 언제 잡아? 여러분, 아, 어, 어, 백 마리를 언제 잡아요? 오, 송어다. 하이? 창은 대체 언제, 어디다 쓰는 거지? 낚시나 할게요. 어, 보트? 보트를 사야 하네. 오, 쭉 가봅시다. 어, 이게 다 차오르면 그거, 그게 되는 것 같은데?
던지고. 왜 나 송어만 나오지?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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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슝. 예. 뭘까? 그 줄무늬 같은데 뭔가 기분이? 진짜네? 흔치 않습니다. 코버, 뭐, 아, 못 익었어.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레벨업인 것 같은데 이게 다 차오르면 레벨이 오르는 것 같아요. 오, 오. 뭐지? 송어인가? 느낌새로 보면 송어인데? 송어 아니에요, 이거? 오, 송어다. 오, 레벨업. 뭐야? 저 배 뭐야? 어, 뭐야? 나 갑자기 뛰어버렸어. 우와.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한번 이쪽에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뭐 다른? 오, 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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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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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여러분 빨라요 빨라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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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어, 나도 떠밀어 간다. 과연 뭘까? 제발 좋은 거 나와라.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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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아, 마우스 왜 이렇게 안 잡혀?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잡힌 거 맞아 이거? 여러분 이거 잡힌 거 맞아요? 음... 어? 뭐야? 왜 아무것도 안 줬지? 여러분 왜 아무것도 안 줬어요? 버그인가? 안 돼. 그래도 뭐 다시 잡으면 되지. 송어일 것 같은데? 오, 깍 잡아당겼어. 다른 건가? 음, 느낌새로 봐선 송어인 것 같은데요? 어러러, 짜짜짜짜! 오, 우와, 백 엑스피노조. 와, 대박. 오, 아까랑 똑같은 거다. 뭘, 뭐지? 아, 노란색 줄무늬 같은데? 생김새로 봐선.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후차짜, 후차짜. 후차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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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차짜. 잡아당겨, 잡아당겨. 잡아, 어어어, 뭐야. 인기송어. 오, 대형 사이즈. 오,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레벨업일 것 같은데. 아, 레벨업 할 거야. 물고기를 내놔라.
이야. 어, 초록, 초록색 게이지 유지해야 해. 근데 빨간색 되면 뭐가 되는 거지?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 되면 뭐가 되는 거지? 오, 빨라 빨라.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해봐야죠. 아, 놓치네. 너무 빨라서. 오, 대형이다. 한번 봐보자. 와우. 응? 별로 안 큰데? 오, 뭐야 뭐야. 갑자기 점프력이 높아졌어. 에, 팔아봅시다. 팔고 팔고 다 팔고 다 팔고 다 팔고 다 팔고. 나이스. 뭐야, 쟤 왜 이름이 바뀌지 나랑? 뭐야, 가방도 달라요. 이건 진짜 어디다 쓰는 거야? 히앗! 헤이. 나도 언제 저런 글씨 낼 수 있을까요? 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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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당겨! 아! 따따따. 오, 오, 빨라 빨라, 진짜 빨라. 와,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여러분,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아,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오, 깍 잡아당겼어. 오, 한번 나올까요? 우와, 겁나 빨라. 다시 봐. 오, 에픽한 가결? 오, 가오리 아니야 이거? 가오리네. 독침으로 당신을 아프게 하는 순간까지? 뭐야, 얘 독 가지고 있었어? 뭐야, 얘 왜 이렇게 조그매? 와, 경험치 엄청 많이 들어와. 대박. 물고기야, 와라. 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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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다 덤벼. 이게 팽팽해질 때만 잡아당겨지는 건가? 봐봐요, 팽팽해지니까 잡아당겨져. 오, 따따따따따따따. 오, 잡았다. 줄무늬다. 오, 오래, 오, 오랩 되니까 글씨 바뀌었다. 초보 낚, 낚시꾼이라고. 잡아, 잡아, 잡아. 하나, 둘, 셋. 오, 뭐야, 뭐야, 뭐야. 과연 내 속도를 쫓아올 수 있을까, 물고기가. 아, 아. 어, 저쪽에 나보다 더, 더 잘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데 좋은 소원 뭐지? 여러분, 낚시 시뮬레이터 일 화 여기까지 해야겠어요. 그럼 안녕!